おはようございます。인도카레 먹으러 왔습니다.
なんでインドカレー食べに来たかというと、食べたかったから。
はい。そのまま。
ババナです。
おー、ラバナナ。
ババナ。かわいい。
え、そんなの珍しくないよね。
珍しくはないけど。
처음이야?
우리 외식을 잘 안 하니까 모르는
1, 2, 3, 4, 5, 6, 7, 8, 9, 10이야?
그래?
오, 面白い。
9! 9까지야?
感動してます。この물티슈に。
물티슈야ね。
물만 보니까 진짜
재밌다.
물만 보니까 물티슈.
이런 거를 좀, 이런 재밌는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사람이 되라.
아, 그러네. 과학자가 되라, 과학자.
과학자? 과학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みーさん、気持ちはいつも一緒です。乾杯。何食べたいって？
ナシゴレン。ナシゴレンって中になんか入ってる、ポックパって言ったっけ？
梨。
うんうんうん。
あ、びっくりした。梨が入ってんのかと思った。
日本語で梨って書くわけないでしょ。
그니까。
ナシゴレン知らないの？
いや、なんか食べた記憶がない私は。
いやでもこう、普通はなんかチャジャンパみたいな感じで黒いんだけどね。
知らない。楽しみ、インドカレー。
아, 두 개예요?
ああ、1.5だから。
아.
ああ、食べてみてください。わーい、え、これがナンゴレ。
え、ナシゴレン。
あ、ナシゴレ。 <laughs> なんとかぶった。
クッポンコレ。
クッポンこれ。
ポンコリ。
コリ。
だったっけな。
美味しそ
何が入ってんだろう。ご飯が入ってる感じ？
う。おー、やばいじゃん。
これ何？あ、違う。
ね。え、なになになに？
あ、違う。
え、なんかやってる。
なんか一人でギャグってる。
熱いんだっちゅうねん。
一人でさ、ボケて一人で笑ってるよね。
ギャグるじゃん。
いや、この垂れるからこれ、垂れる。
え、なんと一緒に食べないの？
なんだよ。
あ、なん？ああ。
なんだよ。
<laughs> 言うと思った。
おいしい。
<laughs> 美味しい？
うん、おいしい。
ナシゴレ。
チーズポックンパって感じ。
チーズポックンパ。
チュクミが入ってるよ、チュクミ。
うん。
チョコミ。ど
今まで食べたナシゴレンと全く違う。
う？
え？
あ、そ
ナシゴレンの定義がわからなくなった。
う。え
ナシゴレンの定義は何なの一体。
그러니까。
キーさんが知ってたその定義を。
いやだからそういう味よ。このチャジャンパみたいなさ。
うんうん。
そういう感じじゃない。
まあこれはでも現代の人たちに合わせた。
ああ、そうね。
フュージョンだから、フュージョン。
うん。
混ざってんだよ。
うん。
ご飯と一緒にね、食べると美味しいの。
あ
カレーと卵と、
ー、エビ。
へえ。
うん、エビもあるし、このカニなの、
ああ、美味しそう。
へえ。
カニの味なの。これは本当に、このプポンコリなしなんだ。
あ
カレー好きなんだよね。
うん、私もカレー大好き。
あ、わかるわかる。
そしてナンが美味しい。この쫄깃쫄깃하고 얇은、うん。
わかるわかる。
日本でも
うん。カレーは唯一しょっちゅう作る。子供が好きでさ、カレー作っててよく言うの2番目が。
へえ。じゃあ日本人ってカレーだよね。
うん。
一番ベターなさ、なんか韓国のビビンパ的な存在じゃない？
うんうんうんうん。
なんだかんだカレー。
なんだかんだカレーだよね。
うん。
だからやっぱりカレー粉はいつも買ってくるもんね。
そうそうそう。学校で合宿したとかやったらみんなでカレー作るとかさ。
そうだよね。
そう、カレーがもう国民料理だよね。
そうだよね。
だから私もね、たまにね、カレーが恋しくなるわけ。
うん。
でもうちのね、家族はカレーが全然好きじゃないわけ。
うん。
だから作ったらなくならないわけ。私一人で食べてんの。
そうなの？
何気にこの中に새우が入ってた。
ていうか、わーさんこれセウカレーだから。
あ、
確かに。
セウメインだから。
確かに。確かに。
セウめっちゃプリプリしてる。
4つ入ってる。うん。うん。カニ並み、大きい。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カフェに来ました。入り口ここでしょ。
쉼표. 쉬었다 가세요って感じ。
ああ、そういうこと。들어갑니다。
なんかいい感じ。
あ、本当？おー、すごいよ。パンがいっぱい。이런 데도 있네. 아, 여기 괜찮네. 여기, 여기, 여기. 나눠서 거실みたいになってるから。 우리 여기 앉아.
아이고, 더워라.
充電もいっぱいできますよ。
なんか골목길이 이상한 야, 내비는 여기라고 하는데.
キーさんがわーさん、ネビ볼 수 있어? とか言ってたよ。
아니 그냥 내비대로 오니까 그냥 왔던데.
내비 내려오니까 없던데.
<laughs>
<laughs>
왜 이래?
우리는 내비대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비, 디냅.
내 티맵이야?
티맵이야.
네이버 맵이야 나.
네이버 맵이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요.
야, 와산 문제야. <laughs> 乾杯。
깜빡.
乾杯。
キーさんって本当韓国語上手だよね。
限界を感じるよ。限界というよりは生物学的な限界を感じるの。
<laughs> 難しい。
いやいや、そういう意味じゃなくて、내가 혀가 좀 짧아.
どういうこと？え
それをね、すっごい感じるの。한국에서도 그냥 혀 짧은 소리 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うん。
だからちょっと意識しないでちょっと喋ってると、もうなんか舌が回らなくなるんだよね。
発音上手になるのかなとかすごい思う。
ひーちゃん은 근데 은근히 잘해서 놀랬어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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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치 그치. 自信持って。
なんか逆に내가 발음이 너무 안 좋아서 나는 혀가 짧거든?
너도? 아빠나 엄마가 혀가 짧나? 이게 유전자적인 문제 아니야?
みーさんは？
ほら、なんか、ルルルルって言うじゃん。
말빨이 있잖아.
ルルルできる？
うん。
できないできない。
ルルルできないじゃん。
できないできないできない。
ルルルできないんだよ。
できないできない。
ミーさんできるじゃん。
できない。
みーさんできる。
だから、
ミーさんは혀가 길 거야.
おー、すごい。
すごい、できない、それ。
기본이지. Здравствуй테지.
だってみーさ
분명.
でしょ？
んだからさ、早口言葉得意じゃん。
어.
うわーって言うじゃん。
早口言葉言えないもん。
言えない言えない。
言えない。
だから舌が回らないの。日本語も発音悪いし、私。韓国語も発音悪いし、もう외계인語で話そうかなと思っちゃうぐらい。
<laughs>
<laughs> 외계인語って何逆に。
いやでもね、ワーさんは한국어 표현을 은근히 그 현지인처럼 막 쓸 때가 많아.
ああ、そうそう そうそうそう。
어, 그런 표현도 있구나.
에? 그래?
뭔가 딱 알맞게 쓸 때가 많아. 그래서 그때 되게 놀래. 어. 그치?
とか、サトリとか上手じゃん。
ね。それは태국に住んでるからでしょうが。 나도 원해서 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거는 근데 우리 애기도 그랬었어. 그 셋째 이모는 되게 막 사투리 되게 잘해. 막 이러고.
아니, 내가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지. 아, 나 진짜. <laughs> 기쁘지도 않고 이거는 뭐 묘한 그네. 그래서 내가 혀가 짧으니까 이거 유전이야.
어.
우리 막내도 산후조리 했을 때 도우미 아줌마가 막내 얘 혀가 좀 짧은 거 아닌가?
어.
이거 혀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우는 소리로 혀가 짧은지 아는 건가?
어떻게 알았어?
だから乳飲む時に結構なんかね、잘 못 마셨어.
혀를 봤나? 아.
ああ。
아.
그래서 혀가 짧다고 言い出して、 그래서 아마 아줌마가 何人もの子供を見てる아줌마가 言うんだったら、あ、혀가 짧은 거구나って思って病院に行って、
아, 確かに確かに。몇 살 때 갔어?
애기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100일도 안 됐을 때,
에 아, そんな
ええ、そんな時に切るの？
혀를
아까 그렇게 어렸을 때 잘라야 되나 봐.
어,
늦었네, 우리.
늦었어。
나 지금이라도 할까 생각했는데, 지금.
혀를 이렇게 잘랐거든. なんか혀のこのあるじゃん、筋みたいなやつ、筋みたいなの切ったの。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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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え、痛いかな？
痛いです、泣いたもん。
泣いた？
それ泣くでしょ。혀 잘랐는데.
え、麻酔しないの？
마취를 안 해. 그냥 잘랐어.
아, 그냥 짧고 그냥 아무는 거 그냥 냅두고 기다리는 거야? 그건 좀,
아, 근데 내가 놀란 게 많아. 애들 많았어. 그런 애들이. 병원에 가니까.
へえ。
오는 애들이 많아.
일본에서는 그런 얘기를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うん。
聞いたことないよね。 근데 혀를 잘랐는데 발음이 좋은 거는 잘 모르겠다, 지금. 顎が狭いから歯並びが良くないのよね、うちの子。
ああ。
なんかそのせいでなんかちょっと발음이 안 좋은가 싶기도 하고 그래. 은근히 말빨이 있어.
어,
말을 잘해. 제일 잘해.
へえ。
아, 이런 표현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애기는.
でもそれは頭じゃないの。
まあね。
연결이 될 것 같아.
うん。
혀랑 말빨이랑. 그러니까 발음이 좋고 스르륵 나오다 보면 이제 자신감이 되고 그러다가 또 말빨이 되는 거지 뭐. 하려고 하는 말이 자꾸 안 나오고 하면 아, 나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하다가 자존감 낮아지고 <laughs> 왜 그래.
자존감이 없어.
우리 셋째는 나 닮아서 그런지 얘기하고 있으면 아, 좀 발음 좀 똑바로 해. 막 <laughs> 아니 무슨 말인지 자꾸 못 알아들을 때가 좀 있어 내가. 근데 둘째는 약간 성격이 센 것도 있어. 셋째는 좀 부드럽고 말빨이 좀 되는 거야.
うん。
얘가 혀가 되게 길어. 엄마 나 혀 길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우와 해가지고 진짜 길어.
에
나 깜짝 놀랄 거야. 언제 보여줄게 진짜. 우리 남편도 내가 본 적은 없는데 <laughs> 분명 길 거야.
길어?
왜냐면 평소에는 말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
응.
うん。
말을 시키면은 진짜 잘하거든.
아, 형부 잘해.
평소에 그런 생각 안 했을 텐데 <laughs> 하는 말도
<laughs>
うん。
그냥 슬슬 나오는 거야. 그 상황에 맞게. 머리 같은 것도 있지만 말빨도 있는 것 같아. 혀가 길어가지고 하고 싶은 말이 그냥 슬슬 나오는 거지. 우리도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말이 안 나오잖아.
う ん。
응, 맞아.
그게 문제잖아. 그게 말이 나와버리니까 자존감이 높아지고 그냥 하면 된다라는 자신감이 되는 거지.
でも本当にヒョンブの韓国語は聞き取りやすい。外国人が聞いても。だからそれが当たり前だと思ってたんだけど、違うとこ行ったらさ、えーみたいなさ。
外国人に対して喋るの慣れてるのかもしれない。남편 여동생도 막 같이 드라마 보고 막 이러고 있으면은 아, 이 배우는 발음이 좋아서 나 좋아.
うん。
막 이렇게 발음을 잘 보더라고.
맞아.
그 고모가 얘기하는데 우리 둘째는 발음이 좋다는 거야. 그래서 아, 아까 한국 사람이 봤을 때도 발음이 좋구나.
え
혀가 긴 거는 중요한 거야. 나도 혀 자를 거 그랬어, 진짜.
그래. 그러니까 가자.
切りたい今。
아니, 아프잖아.
너 자르러 가자.
좀 아프지.
아프지. 당연히 아프지.
でも、マッチするんじゃ な
<laughs> 마취 안 해.
아픈 건
마취 안 하고 할걸?
い？部屋で。
그러니까 뭣도 모를 때, 울기만 할 때, 그럴 때 해야 되는 거지.
그니까.
だから 둘째도歯並びが悪くて 그 교정을 하고 있거든.
うん。
근데도 발음이 좋은 거야.
う ーん。
그러니까 교정 다 빼면 더 좋아질 걸?
アナウンサーならなきゃいけないんじゃな
아나운서 누구나 하나.
い？
<laughs>
<laughs> え、すごい気になったけどさ、軍隊終わったらいくらもらえるの？
어?
1年半。
月200万ぐらいもらうんじゃない今。
え、そうなの？え、やばくない？だって、なんか옛날에なんか10万ウォンとかじゃなかった？
それでさ、別に使うのなんて PX だけじゃん。
うん。
들어가면은 모든 사람이 그냥 적금을 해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올 때는 2천만 원은 반드시 받는 거야.
ええ
で、例えばだけど200万もらうじゃない。そこから100万だとか150万はもう確実にそこに入るようになって引かれてもらうわけよ。だからその残りで PX でなんか과자도 사고 막 이러는 거지.
ー。ああ、 さ、
だから無条件 제대할 때는 2천만 원이 들어오는 거야.
すごいね。
너무 좋지. 그들을 위해 내가 적금을 해줄 수가 없었는데 지가 알아서 <laughs> 하고 있는 거야.
ああ、
그걸로 대학교 그거 낼 거야?
그치, 그치, 그치.
수업료 같은 거?
등록금도 내고, 그리고 학교 다니고 하면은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いいね。
う ん。
한데, 그거에 버텨야지. 이제 용돈 끝.
ああ、確かに。
キーさんのアデルの次はもううちの長男だからね。
そうそうそう。
確かに確かに。
その次。絶対泣く。
自信持って。
ごめんけど。スーパー F だから。
いやでも絶対泣く。
絶対泣く。あ、もうキーさんの話聞いただけでちょっと涙が出そうになるね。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マジで人前で泣けないっしょ。
人前に泣いちゃう。あ、じゃあ、
あんまり感情的にならないように努力したい。うん。교육 끝나고 수료식 때 보낼 때도 되게 훈련소가 넓은데 이 주차장이 군대 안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다 통제 하에 있는 거야. 입영식 때도 우리가 딱 가니까 시간 맞춰서 갔는데 되게 그 주차도 차가 이렇게 진짜 따닥따닥 붙어서 주차를 해. 그러니까 아, 나 먼저 가야 돼요 해가지고 먼저 갈 수가 절대 없어. 앞에 차가 나가야 나도 가고 이 온 순서대로 나가야 되거든.
아, 진짜? 응.
이런 거 알아야 돼.
우리가 시간 맞춰서 갔다 보니까 거의 뒤쪽에 있었던 거야. 그래서 입영식 이제 끝나고 이제 집에 가자 하는데 화장실 갔다가 뭐 하다가 해가지고 탔는데 앞에 차가 나가지 않으니까 계속 기다려야 돼.
에
그래서 와, 이런 식이구나 해가지고 또 똑같은 데서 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아, 그럴 때도 있으니까 진짜 좀 미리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한 1시간 전에 도착하도록 갔어.
어, 어, 어,
그러니까 10시 반 시작이었는데 9시 반에 도착했어. 그랬더니 갑자기 모르는 전화로 전화가 온 거야.
어,
그래가지고 아, 네, 여보세요 하니까 아, 그 아드님 그 산사가 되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아, 도착하시면 어머님 외국분이시니까 뭘 써야 된다는 거야.
어. 에
그래서 아, 네, 아, 저 지금 도착했어요 해가지고 저 지금 나와 있는데 어디세요?
어,
해가지고 만났어.
어,
아, 어머님 이쪽으로 가세요 해가지고 장소도 다 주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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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우리가 4명으로 갔는데 그 자리도 딱 정해져 있었어.
어. 아, 미리미리 보고 하는 거야, 몇 명 가는지?
그러니까 그 가기 전에 우리 아들이 엄마 외국인이라서 외국인 등록증도 다 미리 제출해야 되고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
아, 어, 진짜? 어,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한 시간 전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미리 이미 많이 앉아 있었어.
어,
근데도 딱 앞자리에 우리가 앉을 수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가니까 또 바로 앞에서 우리 아들도 보고 해가지고 우리 남편은 못 갔는데 아, 어떻게 이렇게 바로 앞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었냐 해가지고 막 이런 얘기도 했는데 군대 입장에서는 외국인이 또 군대 안에 들어가가지고 문제 일으키면 또 타의는 아닌데 <laughs> 나쁘게 말하면은 그런 거잖아.
음, 어. 간척? 어,
그러니까 외국인이면 좀 통제를 더 해야 되고 그런 거잖아. 그런 의미겠지만 오히려 나는 VIP처럼 대접받고 아들을 바로 앞에서 보고
음, 어. 이야,
めっち ゃいいやん。
그런 일이 있어.
네.
그 상사분이 이 자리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딱 빨간색으로 세 군데가 있더라고. 아, 외국인 부모님이 있는 군인이 3명 있구나.
세 명밖에 없어?
그런가 봐. 와상 아들 세대면은 다문화 가족 되게 많잖아.
아, 많겠지. 어, 지금 되게 많아.
우리 맞아 맞아. 우리 딸 반만 해도 5명 있대.
어, 진짜?
그래가지고 PX도 원래 부모님은 갈 수 있거든? 근데 우리 남편은 승인이 바로 떨어졌는데 나는 이름이 일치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PX 한번 가보고 싶어 한데 아직 못했어.
근데 나는 동시에 다 보내고 싶어, 그냥. 그래야 한 번에 울고 끝나잖아.
아, 우는 것 때문에?
아니, なんかそれなんか걱정이잖아.
確かに。
그 걱정 한 번에 끝내고 싶어.
ま あね、まあね。
痛い痛い痛い痛い痛い。
화났다.
出てく時も狭かったじゃん。
うん。
だからキーさん事故んないかちょっと心配しちゃった私。 <laughs>
<laughs>
いや、私結構得意だからよ。
あ、そう。
ね、キーさん結構うまいけど、うちらワーさんをすごい心配してたよね。
なんでなんで。
だってここテグなのにさ、先に出たはずのわーさんここ来ないしさ。
いやいや。
そうそうそうそう。駐車する時も大丈夫かな、ワーさんとか言ってた。
いやいやいやいや、昨日乗ったでしょ、私の車。
うん。
얼마나 잘하는지 봤지?
いやー。
내가 차 운전하는 거 얼마나 잘하는데. 아니, 장거리는 못할 뿐이지, 운전은 좀 잘하지.
なんか自信満々だよね。
<laughs>
なんか흔들림이 없어.
うん。자신감がなんかもう、넘치고 있어.
넘치고 있어. 아니, 사실은 나는 자신만 있을 뿐이지, 실제로는 <laughs> 잘 못해.
え、なんだそら。
뭐야?
그냥 근자감이지, 근자감.
え、근자감って何？
いや、私も初めて聞いた。
아, 근자감 때는 나言われたんだよ。
うん。
너 근자감이라고 내가.
あ、
근데なんか辞書調べたら根拠のない自信感って書いてある。
だからうちら以外の人の前でもそんな感じなんだね、わーさんね。
あ、ワーさんっていつもそう なんだね。
아, 그게 아니고 너 친한 사람 앞에서만 그렇지.
あー。
겸손해요.
え
그래도.
いやでもなんかどっかいつも자신감もあるよね。
<laughs> マジで。
本当にまさに軍座感が있어。
うん。
ね、これってさ、줄임말이었어. 근거 없는 자신감이잖아.
なんかこういうとこだよね。
근자감って単語があるのかと思った。 <laughs> 근자감.
ゲル。
하여튼 말로만 살면 안 돼, 사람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自分に言ってください。
<laughs>
바이바이. 또 보자 우리.
네.
안녕 와상 고마워. 잘 먹었어 김밥.
ヒップホップ重要だよね。
<laughs> 김밥 주요. 안녕.
気をつけてね。